자, 미적분 28번을 보겠습니다. 양수 t와 양수 k에 대하여. 양수 t와 양수 k에 대하여. 자, 뭐라고 돼 있나 봤더니 1차 함수하고 얘들아 증가하는 지수함수를 곱해서 만든 함수야. 자, 1차 함수가 있고요. 증가하는 지수함수를 곱했어. 자, 우리가 저 그래프의 모양을 대충 예상할 수 있죠. 우리가 저 그래프의 모양을 대충 예상할 수 있거든. 대충 예상할 수 있는데 그냥 뭐 이런 거 아니야? 얘를 0으로 만드는 값이 얼마였어? 마이너스 a분의 b. 그 다음, 아, 그걸 모르겠구나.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걸 모르겠다. 그죠?
네.
A가 양수면 꼬랑지는 올라갈 거고요. A가 음수면 꼬랑지는 내려갈 텐데 잠깐, 아, 그건 모르겠다. 모르겠으니까 그래프를 그리는 건 잠깐, 만약 A가 양수라면, 만약 A가 양수였다면, 그렇다면 주어진 그래프는 아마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뭐 이런 모양이었을 거고, 만약에 A가 음수라면 이런 그래프일 거야. 맞지 얘들아? 근데 그래프를 그리는 게 별로 의미가 있어 보이지 않아. 있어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 자, 그러면 그냥 곡선인 건 확실해. 이거 곡선은 확실하고, 그러면 뭐 대충 이렇게 그릴게. 대충 저렇게 그릴게. 그냥 상황만 볼게. 상황만 보면, 자, 주어진 곡선이 누구와? Y는 tx요. Y는 tx는 원점을 통과하고 기울기가 t인 직선이요. 걔하고 뭐 한다고요? 접한대. 접한다고? 네. 자, 이렇게 접선 하나 그렸어. 그런데 접점을 문제에서 알려줬다. T, 자, t 대입하면 얼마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아, 이런 상황이야. 그럼 이런 상황 우리가 꽤 많이 봤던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식을 몇 개 만들 수 있어 라고 하면 두 개 만들 수 있죠. 뭐야? T를 얘한테 대입하나, t를 얘한테 대입하나, 그 높이는 서로 뭐하다? 같다. 그 다음 접선의 기울기는 원래 얘를 미분한 다음에 t를 대입해야 되는데 우리는 알고 있다. 얼마라는 걸? T라는 걸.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식 두 개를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 식 두 개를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 여기까지 콜?
네.
아, 근데 안타깝지만 모르는 글자가 몇 개 있어 지금? 4개나 있고 얘들아. 식을 두 개 만드니까 턱없이 얘들아 일단 식이 좀 부족할 거야. 그래서 아, 이게 우리의 머릿속에서 항상 기억해야 돼. 수투에서는 함수를 결정하는 게 포인트야. 그런데 미적분에서는 함수를 결정하려고 했더니 식이 부족해. 그럼 그때는 관계식만 만들면 돼. 왜? 어차피 우리는 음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하는 강력한 미분법이 있으니까 관계식을 내가 만들려고 애를 써야겠다. 애를 써야겠다. 자, 그러면 보자.
자, 일단 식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만들어 봅시다. 만들어 봅시다. 자, t를 주어진 함수에 대입했을 때 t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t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At 더하기 b, 그 다음에 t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E T
2의 t-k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얘들아? 그게 얼마다?
T
T의 제곱이다. 여기까지 콜? 네. 두 번째, 접선의 기울기 구할 거니까 이거 미분할 거야. 미분하면 자, 지수함수하고 얘들아 어떤 함수를 곱했어? 그럼 이거 얘들아 미분하면 얼마지?
A X
A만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얘들아? 그냥 곱의 미분법 열심히 쓰란 얘기야. 그럼 얘들아 어떻게 돼? Ax 더하기 a 더하기 b 곱하기 2의 x-k 이게 도함수거든?
A 더하기 X 마이너스
도함수에다 얼마를 대입했을 때? T를 대입했을 때 누가 나온다? T가 나온다. 자, t를 대입합시다. T를 대입하면 at a 더하기 b 그 다음에 t를 대입하면 2에 t-k. 자, 그게 얼마가 나온다고요? t가 나온다고요. 여기까지 콜? 자, 오케이. 그러면 A하고 B 중에서 하나라도 소거합시다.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뺄까요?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뺄게. 빼면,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면 얘로 묶었을 때 칙칙 칙칙 지워지고 얘다가 누구 남죠?
E
자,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뺀 거야. 그럼 얘다 식이 저렇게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콜이야? 자, 이 식을 만족하는 A를 뭐라고 부르자? FT라고 부르자. 아, 이걸 만족하는 A를 FT라고 부르자. 바꿔치기 할까? 자, A가 얘들아 FT야. A가 FT거든? 그럼 얘들아 잠깐만 FT하고 얘를 곱해서 얘가 됐대. 그러면 얘로 나누자. 나누면 어떻게 되죠? 2에 t-k분의 뭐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얘들아, FT가 얘들아 t에 대한 함수로 표현이 되는 거죠. 이 설명 이해 갈까? 오케이, 됐어. 아, 함수로 표현했다. 표현했고. 자, 문제에서 얘가 얼마가 될 때? 얘가 얼마가 될 때? 마이너스 6이 될 때, 그때 얘들아, t값을 뭐라고 부르자? 아, 여기다 k를 대입했더니 얼마가 됐다고? 마이너스 6이요. 자, 오케이. K 대입합시다. K를 대입하면 완전 좋은데 k 빼기 k니까 0이요. 2의 0승은 1이요. 따라서 얘들아, k를 대입하는 순간 뭐만 남죠?
T 빼기 t의 제곱이 되나? 맞니 얘들아? 네. 아니구나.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우리가 뭐에다 뭐 대입한 거야? T에다가 K를 대입한 거니까 대입하면 밑에는 얘다 1이 맞고요. K 대입하면 뭐가 돼요? 그게 얘들아 마이너스 6이 됐고요. 2차 방정식 풀란 얘기네. 그러면 넘기면 자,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 않을까? 맞아요? 네. 그럼 K 값이 얘들아 뭐하고 뭐 나와요? 마이너스 2하고 3 나오는데 K는 무슨 수? 오케이. K는 3이었어. 오케이. K는 3이었어. K는 3이었어. 오케이. K는 3이었대. 자, K가 3이었어요. 오케이, 좋아. K가 3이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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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K가 3이었어. 그러면 자, K가 3이었으니까 자, 이제 3으로 대입할까? 자, 이게 지금 얘들아 FT야. 이게 지금 누구라고요? FT라고요. 맞지, 맞지, 맞지?
네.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B를 또 뭐라고 놨죠? GT라고, 우리가 GT를 구해서 그걸 미분할 거 아니야?
네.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뭐야? GT를 식으로 표현한 다음에 미분해라. 그리고 나서 누구를 대입해라? K를 대입해라. 근데 K가 얼마다? 3이다. 따라서 이제 우리가 뭘 구해야 되는 거야? GT를 구해야 돼. GT가 뭐였어? 다른 말로 B였어. 맞지 얘들아?
네.
그러면 첫 번째 식이 되었건 두 번째 식이 되었건 간에 어찌 되었건 얘들아 대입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잠깐 A가 누구였어요? FT요. FT가 누구였어요? 얘예요. 요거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에서 이게 그나마 조금 간단해 보이니까 요 식에다 얘들아 A 자리에 얘를 바꿔 말하면 A 자리에 얘를 대입할게. 얘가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식이? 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후. 자, 누구를요? A 자리에 얘를 얘들아 여기다 대입할 거란 얘기야. 됐어?
네.
간다. 자, A 자리에 얘를 대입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t를 곱하고요. 그리고 더하기 뭐요? B요. 맞지 얘들아?
네.
근데 B가 뭐라고요? B가 뭐라고요? GT라고요. 아, B가 GT라고? 네. 그 다음에 누가 있고요? 2에 K가 얼마였더라? 3이니까 얘들아 2에 뭐가 돼요? t-3이 될 거고요. 오른쪽에 누구 있어요? T의 제곱이 있죠. 여기까지 콜.
네.
그럼 얘들아 얘하고 얘가 바로 지워져요. 바로 지워져서 얘들아 이쪽은 얘들아 뭐가 돼요? 곱하면 뭐가 되겠어?
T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고요. 더하기 누가 있고요. 자, 얘하고 얘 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하고 얘 곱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t의 제곱과 t의 제곱은 소거될 거고요. 얘를 이쪽으로 넘기고 얘로 나눌게요. 얘를 일로 넘기고 얘로 나누겠다. 여기까지 콜. 네. 그럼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GT는 자, 얘가 일로 넘으면 뭐가 되고요? T의 3승이 되고요. 이걸로 나눌 건데 그럼 얘들아, 몫의 미분법 미분하래매. 몫의 미분법보다 아니라 곱의 미분법이 나니까 자, 요걸로 나누면 2의 t-3승분의 이건데 그걸 얘들아 지수 표현으로 바꾸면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은데 이 설명 이해 가세요? 자, 그러면 미분 곱의 미분법 쓸게요. 3t의 제곱 곱하기 2의 3-t 그 다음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2의 3-t 속미분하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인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러면 g'(t는 얼마로 묶을 수 있고요? 3-t로 묶을 수 있고요. 그러면 뭐가 돼요? 3t의 제곱 마이너스 뭐가 돼? T의 3승이 될 거고요. 얼마 대입하라고 돼 있어요? 3 대입해 줄래라고 돼 있으니까 3 대입하면 1이고요. 3 대입하면 27 빼기 뭐야 이거 답이 0이야? 자, 답은 얼마예요? 0이다 라고 해서 열심히 계산했더니 얘들아 답은 3번 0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콜. 오, 당황스럽다. 자, 순간 당황했어. 자, 그 다음.